안녕하세요. 카봄의 장현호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K7 프리미엄 2.5 GDI X 에디션입니다. 2021년 1월에 등록했고요. 현재까지 주행거리 52,000km 주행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용도 이력도 없는 아주 차량 관리가 정말로 너무너무너무 잘 된 차량입니다. K7 외관부터 보실게요. K7 외관 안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고객님이 저를 보는 것처럼 실제로 확인해 드릴게요. 본넷 이상 없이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이 부분에 약간의 뭐 묻은 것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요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릴 거고요. 그리고 미세하게 stone chip, stone chip, stone chip 아주 미세하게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 외에는 아주 깨끗합니다. 이 부분에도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 있다는 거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은 멀리서 보면 보이지 않습니다. 라이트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아래 범퍼도 깨끗하고요. 이어지는 부분 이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왼쪽 라이트도 깨끗합니다. 아래 범퍼도 깨끗합니다. 휀다 이상 없이 잘 관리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현재 50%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하고 운전석 도어도 깨끗합니다. 차가 너무 깨끗해서 제가 보이네요. 썬팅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뒷도어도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휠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타이어 상태 현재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뒤에 범퍼 깨끗하고 후미등 깨끗합니다. 트렁크 윗부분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후미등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범퍼도 깨끗하고요.
휀더 깨끗합니다. 타이어 휠에 약간의 여기 스크래치 있다는 거 설명드리는데 타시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현재 50% 남아 있습니다. 뒷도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도어도 아주 깨끗하게 차량 관리가 잘 돼서 제가 거울처럼 보이고 있어요. 사이드미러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휀다 깨끗하고요. 앞에 휠 여기 약간의 기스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외에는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50% 남아있습니다. 이쪽에도 조금 있네요. 하지만 운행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을 보셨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차는 스마트 키가 장착돼서 여기 버튼 누르면 문이 열립니다. 들어올게요. 왼쪽에 시트 지정하는 거, 윈도우 버튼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아주 새 차처럼 굉장히 관리를 잘한 것 같아요. 키로수도 낮아서 거의 신차와 비슷하고 안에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전동식 핸들 조절 틸트 잘 작동하고 있고요. 주유구, 트렁크, DSC 기능, 그 다음에 차선거리, 후미 센서 이렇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가죽은 약간의 사용감이 아니라 퀼팅이었네요. 무늬가 들어간 거 아주 새 겁니다. K7 문양도 있고 시트가 아주 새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동승석도 거의 새 거예요. 네, 거의 새 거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타보고 설명드릴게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버튼 여기 있습니다. 밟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이 아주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왼쪽에 핸즈프리, 그 다음에 오른쪽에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나와 있습니다. 핸들을 돌려볼게요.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K7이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차도 잘 나가고 성능도 좋고 빵도 아주 잘 되고요. 내비게이션 터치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기능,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가능하고요. 기아 카페이라고 해서 결제도 가능하고요. 라디오, 멜론, 지니뮤직, 미디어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면 맵, 내비, 라디오, 셋업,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에어컨 기능이 있습니다. 에어컨 기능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잘 시원하게 나오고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있습니다. 에어컨을 끌 때는 이렇게 끄면 되고, 요 아래 USB 버튼 2개 있고, 여기는 지갑이나 핸드폰을 둘 수 있는 공간이고요. 기어 노브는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운전석 열선과 통풍이 있고, 동승석 열선과 통풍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여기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센서, view 기능, 오토 홀드까지 이렇게 모든 것이 잘 완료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아래로 보면 이렇게 공간이 또 12V 이렇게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천천히 올라와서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이쪽에 하이패스 카드를 넣으면 이제 하이패스가 적용되는 거죠. 우보 기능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동승석 부분도 살짝 비춰드리면 시트가 거의 새 겁니다. 옆에 거의 안 태운 것 같아요. 거의 안 태웠다고 보면 되고, 위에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서 거의 신차와 동일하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키로수가 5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 중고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제가 이제 뒷좌석으로 와서 설명드릴게요. 네, 뒷좌석으로 와봤습니다. 뒷좌석 시트 또한 거의 관리가 잘 된 깨끗한 상태고요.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고 뒷좌석 열선은 여기 있습니다. 앉아 있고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아래 USB 포트 2개 있고요. 에어컨, 그리고 무릎 공간이 무려 주먹 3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바이저도 이렇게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walk-in 시트까지 있네요. 이거는 이제 동승석을 배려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전차주분이 관리를 정말 잘했나 봐요. 정말 정말 좋은 향기가 나요. 아마 이 차를 타셨던 분은 아마 담배를 안 태우셨던 분 같습니다. 자, 그럼 트렁크로 가볼게요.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는 기아의 I를 누르면 열리는 거죠.
전동식 트렁크가 탑재되어 있고요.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스키스로도 있고 아주 대강당처럼 넓습니다. 아래 공간에도 이렇게 소화기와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굉장히 잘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아요. 아주 깊습니다. 골프백이 그냥 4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아주 크고 넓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가서 정리해 드릴게요. K7 프리미엄 가솔린 2.5 GDI X 에디션 모델, 저와 실외, 실내 공간, 그리고 트렁크까지 모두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현재 이 차량 2021년도 1월에 등록했습니다. 또한 52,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급 중고차입니다. 차량 상태도 너무 깨끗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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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향기가 납니다. 아마 금연했던 분이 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 가격은 저희 카봄에서 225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방문하시기 전에 꼭 이 차량에 재고가 있는지 확인 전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하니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카봄의 장현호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